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생각보다 많이 왔네. <laughs> 이게 지금 아직 그 개강을 하긴 한 거지만 먼저 개강 첫날이니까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현재 다 고이 분들도 있고, 그죠? 고삼 분들도 좀 섞여 있을 텐데, 그래서 오늘 별로 많이 안 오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셨네요. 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시험 보신 분들도 있고, 봤지? 시험 본 사람도 있고 아직 이제 보실 분들도 계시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시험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셨으면 아실 텐데, 어, 시험이 여러분들이 체감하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쉬웠다. 어땠어? 니네들이 체감하기엔? 물리? 괜찮았어? 쉬웠다. 그지? 근데 제가 그 문제만 놓고 정확히 분석을 하면 문제 자체는 막 쉬운 건 아니었어요. 문제 자체가. 왜 그러냐면 그 문제가 작년도 문제랑 한번 여러분들이 이천십칠 년 문제랑 비교를 해보시면 일단 문제가 길어요. 문제가 굉장히 깁니다. 문제가 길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모두 고르시오라는 비율이 조금 높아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각각 직렬이 달라서 전공이 다 다르시겠지만 한 시간 안에 전공 두 과목과 물리를 같이 봐줘야 돼. 세 과목을 한 시간 안에. 그 얘기는 문제도 풀고 한 시간 안에 마킹까지 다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주어진 시간 안에 누가 빨리 정확히 푸느냐가 문제인데, 문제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그 이십 분이라는 시간 안에 얘를 완벽하게 풀기에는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제가 분석하기에는 난이도가 있었다. 그런데 시험을 본 여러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선생님 쉬웠어요. 시험 보자마자 저한테 카톡 온 친구들도 있어요. 선생님 쉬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비율이 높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기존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랑 수업하신 분들은 진짜 문제를 많이 풀었어요. 거의 모의고사만 삼십사 회차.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작업을 할 텐데 모의고사 삼십사 회에 나왔던 문제랑 지금 출제된 문제랑 거의 유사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지? 그림까지, 그림까지 유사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무슨 얘기냐면 같이 공부한 학생들도 또 많이 문제를 풀어봐서 어느 정도는 실력이 어떻게 됐다, 향상되었다. 뿐만 아니라 학원에서 준비하지 않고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도 예전에 비해서 이 지방직 구급 공무원의 정보를 많이 그동안 초창기 초기에 일 회 처음에 <clears throat> 최초 진행했을 땐 이 정보를 잘 모르다 보니까 준비들이 좀 미흡했죠. 다들. 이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르고 뭐 대충 어느 정도 시험 봐서 시험 문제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모르니까. 그런데 이제 한 해 한 해 시험을 보다 보니까 기출 문제도 나오고, 그지? 그러다 보니까 관심 있는 사람도 많고, 각각 다 준비를 열심히 했다. 어느 정도는. 그죠? 그래서 이번에 봤을 때 물리만 놓고 보자면 전체적으로 평균이 높아졌다. 전체적으로 평균이 높아졌을 거야. 분명히. 교육청 모의고사만 하더라도 교육청이 오월인가 보잖아요. 그지? 교육청 모의고사랑 봐도 문제 난이도를 봐도 교육청 모의고사가 뭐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웠다는 아니거든요. 근데 교육청 모의고사는 평균이 완전 낮아요. 왜 그러냐? 준비 기간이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지? 공부를 시작해서 오월 달에 시험을 봐야 되니까 준비 기간이 좀 짧다 보니까 체감 난이도가 교육청은 좀 어려웠고, 지금 이제 계속 쭉 준비를 해서 십일월 달에, 아니 시월 달에 본 거니까 아무래도 한 오 개월 정도 준비 기간이 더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준비 기간 동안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많이 다뤄보고 문제를 많이 다뤄보고 내용을 많이 다뤄다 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체감하는 난이도는 쉽다라고 말하는 학생들이 많았어요.